안녕하세요. 책머꼬입니다. 책의 머릿말과 꼬릿말, 중요 내용을 읽어드립니다. 오늘은 질문하는 공부법 하브루타 중에서 첫 번째 유대인의 교육에 대한 내용을 낭독하겠습니다. 유대인은 자녀의 교육을 무엇보다 우선한다. 그들은 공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가장 맞게 사는 것이라 생각한다. 자녀를 교육시키는 일이 하나님에 대한 부모의 의무라고 생각한다. 이처럼 유대인의 교육열은 교육열을 중시하는 독특한 종교적인 가치체계에서 기인한다. 유대교에서는 인간이 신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신을 닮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신의 형상에 가깝게 만드는 교육은 무엇보다도 인간의 가장 중요한 의무로 간주된다. 유대인 중에서 가장 지적인 사람은 유대사회를 이끄는 랍비가 되었다. 교육자이자 교사인 랍비는 유대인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이다. 우리에게도 스승의 그림자는 밟지도 않고 임금과 스승과 아버지를 같이 부르던 군사부 일체의 전통이 있었다. 유대인들은 지금도 어린 시절부터 토라를 가르치고 교육시킨다. 그들은 세 살 아이에게 꿀로 만든 칠판에 히브리어 알파벳을 적어 그것을 혀로 핥으면서 글자를 깨치게 한다. 어린 시절부터 배우는 것은 달콤하고 좋은 것이라는 생각을 갖게 위함이다. 그들이 교육을 강조한 다른 이유는 고난의 역사에서 기인한다. 유대인들의 역사는 한마디로 고난의 역사다. 고통은 최고의 교사이며 그런 고통을 통해 교육의 중요성을 실감하게 되었다는 말이다. 지붕 위의 바이올린의 작가 숄렘 알레이헴은 유대인은 항상 모자, 이 모자를 키파라고 하죠. 모자를 쓰고 다니는데 그 이유 중 하나는 그들이 언제 여행을 떠나도록 강요받을지 모르기 때문이라고 썼다. 한 곳에서 쫓겨나 다른 곳에 가서 살려면 남보다 뛰어난 지식과 지혜, 기술이 있어야 한다는 뜻이다. 지성은 생존을 위한 무기였던 것이다. 유대인 가정에서 아버지의 역할은 우리와 매우 다르다. 가정이나 사회생활에서 남녀 차별이 없기 때문이다. 유대인 아버지는 직장에서 일을 마치면 바로 퇴근해 가족과 시간을 보낸다. 또 가정에서 보내는 대부분의 시간에는 독서를 하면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게 한다. 유아 교육기관에 맡긴 아기를 데리러 가는 일도 부부 공동의 몫이다. 부부 중 먼저 퇴근하는 사람이 아기를 데려오고 돌본다. 가족주의는 한국인과 유대인 두 집단의 교육열과 학습 욕구를 높이는 원동력이 되었다. 그러나 두 집단 안에서 교육에 대한 가족주의 문화의 영향력이 전혀 다른 방식으로 표출되면서 서로 다른 결과를 낳았다.
한국인과 유대인 두 집단 모두 가족주의 문화라는 훌륭한 자원을 갖고 있고 다른 민족보다 높은 학업 성취를 보인다. 두 집단을 비교했을 때 유대인이 한국인보다 많은 성공을 보여주는 것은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무언가를 결정하는 자기주도 학습에 능하고 자존감도 높기 때문이다. 한국인의 경우 아이 스스로 생각하거나 결정하지 않고 오로지 부모의 지시에 따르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단시간에 빠른 학습 효과를 거두지만 스스로 사고하지 않고 공부하기 때문에 창의성이 부족하고 남의 지시 없이는 공부하지 못한다. 또한 스스로 답을 찾지 않고 누군가가 자신의 질문에 설명해 주기를 바란다. 이런 공부는 창의성을 중시하는 미래 사회에서 결코 바람직한 교육 모델이 아니다. 다소 더딜지라도 아이가 스스로 사고하고 선택하며 이뤄나가도록 양육해야 아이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스스로 창의적인 생각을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유대인에게 가장 훌륭한 스승은 학교 선생님도 종교 지도자인 랍비도 아닌 바로 그들의 부모다. 이스라엘의 교육열을 제대로 느끼려면 학교나 사교육 시장보다 그들의 집과 가족 문화를 먼저 살펴야 한다. 유대인인 아버지는 안식일에 아이들과 식탁에 앉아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다. 필요한 경우 한 명씩 따로 불러 대화를 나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비일비재한 부모와 자식 간 소통의 단절이란 있을 수 없다. 아이들은 아버지를 영원한 멘토이자 교사로 여긴다. 유대인 아이들은 아버지를 통해 모든 것을 보고 배우며 전통과 가족주의 문화 등을 계승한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 가족 문화에서 아버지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고 아버지는 자녀에게 존경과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본보기가 되고자 끊임없이 노력한다. 유대인 하면 흔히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그런데 객관적으로 그들의 아이큐는 세계 사십오 위로 평균 구십사밖에 되지 않는다. 내가 보기에 인간의 능력을 모두 아이큐가 대변하지는 못한다. 유대인은 머리가 좋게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머리가 좋아지도록 만들어진 교육 환경 속에서 자란다. 유대인은 어려서부터 유대인답게 살려면 몸보다는 머리를 써서, 즉 두뇌의 기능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일해야 한다고 배웠다. 또 유대인이 어려서부터 받아온 학교나 가정교육 시스템은 머리 쓰는 일에 알맞도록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유대인에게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로 인식되었다. 말하자면 생활환경 모두가 머리 쓰는 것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머리를 써라 라는 말은 유대인이 자라면서 부모로부터 항시 듣는 말이다. 그런데 똑같이 머리를 쓰는 방법이라도 직접 지식을 가르치는 것과 지식을 터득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는 것은 엄연히 다르다. 후자 쪽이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임을 의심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탈무드에 물고기 한 마리를 준다면 하루밖에 살지 못하지만 물고기 잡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면 한평생 살아갈 수 있다 라는 말이 있다. 물고기를 지식이라는 말과 바꿔놓고 본다면 이 속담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어린이에게 학문을 가르치는 것만이 어른의 임무는 아니다. 그와 더불어 배우는 방법까지도 가르쳐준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이다. 그런데 한국과 일본의 부모는 대부분 어떤 일정한 양의 지식을 아이들의 머릿속에 넣어주고 어떻게든 시험에 통과하는 능력을 불어넣기를 요구한다. 대부분의 부모가 상급 학교에 입학시키는 일에만 관심을 쏟는 것이다. 그러나 이런 사고방식은 어떻게 물고기를 잡을 것인지는 가르치지 않고 당장에 먹을 한 마리의 물고기를 나눠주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어리석은 짓이다. 그보다는 지식의 체계를 어떻게 자기 것으로 흡수하느냐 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 아이들은 그것을 다른 일에도 적절히 활용하며 학문에 대한 흥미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유대인 학교에서는 리포트를 제출할 경우 학생들에게 가능한 한 많은 자료를 수집하도록 요구한다. 그리고 수집된 자료들을 적절히 종합, 분석, 정리해서 자신의 머리로 리포트를 작성하게끔 이끈다. 그리고 리포트의 평가 기준은 그 내용이 아니라 자료를 다룬 솜씨다. 이렇게 아이들은 최대한 머리를 활용하는 환경 속에서 자라는 것이다. 탈무드는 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이는 탈무드가 학생, 즉 배움을 원하는 이들을 위한 것이라는 뜻이지만 이제는 독특한 유대교육 방법을 지칭하게 되었다. 탈무드는 전체적으로 질문과 답변의 형식으로 되어 있다. 알고자 하는 바를 재차 확인하기 위해 질문을 던져 논리적으로 분석하며 역사와 토라를 언급하고 결론을 연역해내도록 서로의 문답으로 진행된다. 탈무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이 충분하지 않다는 무지를 깨닫는 배움이 기본 자세임을 강조한다. 사물을 다양한 각도로 바라보고 의문점을 질문하고 이에 대한 답변을 얻고자 스스로 관찰하고 따져보아 마침내 새로운 지식을 얻는다. 진지한 배움의 자세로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다. 탈무드는 무엇을 사고할 것인가가 아니라 어떻게 사고할 것인가를 가르친다. 탈무드는 답을 이끌어내는 것에 대한 책이 아니라 생각하는 과정을 배우는 책이다. 호기심이 강한 아이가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면 매우 큰 가능성이 열린다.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현재 자신이 도달한 지식의 한계가 어디인지 깨닫게 하기 때문이다. 유대인들은 사고하는 방법을 통해 옳은 것으로 검증된 것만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검증되지 않고 많은 위험성을 가진 아이디어라도 열린 자세로 창조해낸다. 곧이곧대로 정답을 받아들이기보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하는 사람이 미래를 지배하기 때문이다.
강의나 설명보다 서로의 얼굴을 맞대고 대화와 토론을 벌일 때 그 지식이 훨씬 더 잘 이해되고 기억되며 오래 남는다. 상대의 표정과 심리를 읽어가며 내용을 전달하면 효과가 더 크기 때문이다. 유대인들은 부모와 자녀 간에도 서로 얼굴을 맞대고 율법이나 책의 내용에 대해 토론을 벌인다. 이런 상호소통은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산지식을 심어준다. 많은 유대인은 내가 맞지만 내 뜻대로 할게 라는 식의 대답에 만족하지 않는다. 이것은 엄밀히 계율을 따져온 유대인 전통이 만들어낸 태도일지도 모른다. 적당히 넘어가지 못하는 유대인들은 어떤 때는 서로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것처럼 논쟁에 열중한다. 이런 문화 때문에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그냥 그렇다, 적고 적당히 물러서는 법이 없다. 아이들도 열심히 자신의 입장을 설명한다. 유대인의 집안에서는 그것은 중요한 교육이다. 어디 가서 자기 입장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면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유대인들에게는 작은 것도 대충은 없다. 그러니 자녀도 부모와 토론하고 협상해서 자기 입장을 관철해야 한다. 떼를 쓰는 것이 아니다. 자기 입장을 납득시켜야 한다. 떼를 쓰는 식으로 나아가면 경멸적 반응이 나올 뿐이다. 유대인은 토론과 논쟁에 매우 집요하고 그래서 협상에 능하다. 학생들이 질문과 토론 중심, 즉 하브루타로 공부하는데 그러려면 학생들은 집에서 미리 공부해 오지 않으면 안 된다. 유대인들이 자기주도 학습이 되는 이유는 학교에서 주로 토론과 논쟁으로 공부하기 때문이다. 그것을 집에서 스스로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이다. 아이들이 집에서 준비한다는 것에는 인터넷이나 책을 찾아보는 방법이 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주로 쓰는 방법은 부모에게 묻는 것이다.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토론과 논쟁은 좌뇌가 강한 아버지 쪽이 강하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많이 묻는다. 그런 대화가 이루어지는 공간이 바로 식탁이다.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은 곧 가족의 날이다. 유대교를 믿든 믿지 않든 유대인 가정에서는 매주 안식일이 되면 모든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안식일 만찬을 즐기며 끊임없는 대화를 나누고 가족 간의 결속을 다진다. 유대인들이 오늘날에도 먼 친척, 더 나아가 동족까지도 한 가족으로 보는 강력한 가족주의 문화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안식일을 통해 지속적으로 이 문화를 심화시켰기 때문이다. 유대인의 가족주의는 안식일이 있었기에 지금까지도 그 영향력을 잃지 않을 수 있었고 그 덕분에 높은 교육열과 지적 성취도 유지할 수 있었다.
유대인들은 예로부터 배움을 항상 생활의 일부로 여겼고 재산을 모으는 일보다 지혜나 지식을 쌓는 일을 더욱 가치 있고 훌륭한 것으로 여겨왔다. 특히 탈무드는 토라 시대 이후부터 유대이즘의 풍부한 백과사전 역할을 하며 유대교육 전통을 계속 이끌었다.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인 데이비드 그로스는 유대인이 우수한 이유는 유전자 때문이 아니라 저녁 밥상머리에서 부모가 자녀의 궁금증을 풀어주는 대화 때문이라고 했다. 그로스 교수는 경제학 박사였던 부친과 다른 세 형제와 함께 매일 저녁을 먹으면서 다양한 주제를 두고 지적인 대화를 나눴다고 했다. 아버지는 질문을 던지고 아들들이 서로 답변을 하느라 경쟁하는 것을 즐겼다. 결국 질문하는 것을 존중하고 격려하는 문화 덕분에 노벨상이 유대인들에게 많다는 것이다. 네, 유대인 교육에 대한 내용을 낭독해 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어떤 내용이 기억에 남으시고 인상적이신가요? 저는 아빠에 대한 역할에 <laughs> 대한 부분을 많이 반성하고 어, 많이 찔렸죠. 유대인 자녀들은 아버지를 영원한 멘토이자 교사로 여긴다고 나와 있잖아요. 아, 나도 멘토, 교사로 제대로 설 수 있을까? 열심히 해야겠는데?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은 유대인들이 모자, 키파라고 하죠. 키파를 쓰고 다니는 이유를 아, 이번에 알게 됐네요. 언제 여행을 떠나도록 강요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모자를 쓰고 다닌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한 곳에서 쫓겨나 다른 곳에 가서 살려면 남보다 더 뛰어난 지식과 지혜, 기술이 있어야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지혜와 지성은 생존을 위한 무기였던 거죠. 네, 오늘은 질문하는 공부법 하브루타 중에서 유대인의 교육에 대해서 낭독해봤습니다. 구독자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